문어에게 물어봐. 함정임. 나는 한 시간째 문어를 어떻게 요리할까 생각 중이었다. 지붕에서 탱크 지나가는 소리가 났다. 다시 귀 기울여보니 이번엔 우박 떨어지는 소리가 났다. 나는 3년 5개월째 10층 아파트의 10층에 살고 있었다. 10층 아파트는 지은 지 10년이 넘어가고 있었다. 탱크 지나가는 소리가 정말로 지붕에서 나는 것인지는 확실하지 않았다. 그러나 10층 아파트의 10층에 살고 있는 나로서는 지붕에서 나는 소리로밖에 달리 생각할 수 없었다. 냄새는 그렇다 쳐도 탱크 지나가는 소리나 우박 떨어지는 소리가 아래층에서 올라올 수는 없는 노릇이었다. 그러고 보니 탱크 지나가는 소리 속에 우박 떨어지는 소리는 어제도 났었다. 아니, 내가 트렁크를 끌고 집에 들어온 그제 오후에도 무슨 소리가 들렸었다. 트렁크 바퀴 소린가? 나는 트렁크 손잡이를 놓고 잠시 트렁크 옆에 멈춰서 있기까지 했었다. 트렁크 바퀴가 구르고 있지 않은데도 소리는 계속 났다. 8개의 문어다리 중 두 가닥이 도마 위에 올려져 있었다. 나는 문어가 어떻게 통째로 내 집 냉장고에 들어와 있는지 이유를 알아내려고 했지만 당장은 알 수 없었다. 탱크 지나가는 소리인지 트렁크 바퀴 굴러가는 소리인지 분간하고 난 뒤 부엌으로 가 냉장고 문을 열었을 때 텅 빈 선반 위에 거대한 문어 덩어리가 놓여 있었다. 냄새를 맡아보니 신선도는 그리 떨어지지 않았다. 내가 집을 비운 2주일 사이, 그것도 최근 며칠 사이, 누군가 이곳에서 문어 요리를 하려고 한 것이 틀림없었다. 문어 요리에 골똘하고 있는데 환히 내 옆에 와 서 있었다.